이십일 번 문제 봅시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정수 k가 정수라 했어요. k는 뭐가 돼야 된다고? 정수가 돼야 된다. 아, 샌드위치가 맨 처음 떠오르는데요. 요거는 뭐야? k에 대한 일 차식, 요거는 k에 대한 이 차식. 그러면은 요거는 직선이고요. 요거는 포물선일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우리가 샌드위치 할 때 어떻게 됐어요? 요거의 값이 별이면은 요거 값도 별이면은 요게 별로 갑니다. 이런 이야기들을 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제일 먼저 뭐 할 거예요? 요것들 갖다 놓을 거예요. 그럼 어떻게? 자, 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십사 케이가요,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이라고 놨어요. 그럼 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십이 케이 어, 플러스 팔은 영이에요. 사로 나눠줍시다. 케이제곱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이는 영이에요. K, K 이하고 일 플러스 플러스 어, K가, K값이 뭐가 됐어요? 마이너 이라고 마이너 이 이렇게 두 개 됐어요. 자, 정수라는 조건을 만족하죠. 그러면은 K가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이면 어떻게 돼요? 요거 K가 마이너스 일이면은 요거 값은 마이너스 십이 되네. 요게 마이너스 십이니까 요거 값도 이분의 K에 뭐 대입한 거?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. F에 뭐야? 일 마이너 음, 마이너 일, F에 마이너 일 한 것도 마이너 십이 돼야 되니까 F의 일 마이너 F의 마이너 일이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거 하나 밝혀냈고요. 두 번째, K가 마이너 이일 때, K가 마이너 이일 때는 어떻게 돼요? 넣어보면은 마이너 이면은 음, 마이너 사, 마이너 십이가 되네요. 그러면 이분의 F에 마이너 이 넣으니까 영이에요. 마이너 F의 마이너 이는 뭐예요? 음, 얼마야? 음, 마이너 십이가 돼야 된다. 그럼 F의 영, F의 마이너 이는 마이너 이십사, 이게 두 번째 식이네요. 어, 그런데 이 문제에 지금 에프엑스가 삼 차인데 계수가 일이니까 에프엑스는 원래 어떻게 써요? 에프엑스는 이렇게 이제 문제 풀지 말라고 했는데 엑스 삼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인데요. 우리가 요거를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. 이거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F의 삼값이 아니라 에프 삼을 물어보는 거 뭐야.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 요거 값만 알면 된다. 그럼 이거하고 이거 값만 지금 알면 된다. 이런 내용이 되겠죠. 그러면 에프의 일 요거 했을 때 이십이 된다. 계산을 더 해봐야 되겠네. 일 넣으면 어떻게 돼요? 어, 일 더하기 A 더하기 B죠. 어, C는 이제 상관하지 맙시다. 요거, 요거가 얼, 빼기 마이너스 일 넣은 거요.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마이너 B 요것이 값이 얼마? 마이너 이십이 되면 된다. 그러면은 찍찍 마이너, 그럼 어떻게 돼요? 이 더하기 이비가 이비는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 이, B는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네. 그래서 B 값이 뭐라고요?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됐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F에 영 넣으면은 요거가 C였죠. 그러니까 영이죠. 그 다음에 마이너 F의 이 그러면은 마이너 팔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 이 비 요거 값이 얼마라고요? 마이너 이십사. 그럼 뿔뿔 만들고 어, 이비가 요게 마이너 십일, 어, B가 마이너 십일이었죠. 그럼 플러스 이십이 플러스 이십이. 그럼 뿔뿔 만들었고 사 에이 요거 요거 빼면은 플러스 십사는 이십사, 사 에이는 어, 십, A는 뭐야? 이분의 오. 어, 이분의 오니까 여기 오가 되겠네요. 이 에이였으니까 오 엑스 이렇게 됐습니다. 에프 삼 구하라 했어요. 그 에프 삼, 삼 곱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오 곱하기 삼 마이너스 십일. 음. 요거는 삼의 삼의 제곱 더하기 오 마이너스 십일, 삼 곱하기 십사 마이너스 십일, 삼, 사, 십이, 삼, 일은 삼, 사십이, 사십이 빼기 십일, 그러면 삼십삼.
<laughs> 미쳤어. 왜 삼이야? 답은 그래서 삼십일 이렇게 됐습니다. 아, 조금 그렇죠. 구월달 모의고사 수능을 어떻게 내려고 좀 이렇게 쉽게 내는지 잘 모르겠는데요. 어, 추론 문제가 일단 안 나왔다. 어, 너무너무 편하게 갔으면 좋은 문제인데 딱 마음에 걸리는 거는 일 번과 이 번 조건이 몇 개? 두 개 나왔는데요. 에프 삼 구하라는 거예요. 어, 원래 조건 두 개 가지고 뭐야? 미지수 두 개밖에 해결 못 하는데 에프 삼의 값을 지금 구해야 되니까 편하게 가셨으면 했습니다.